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재은 변호사님과 함께 저희 다양한 법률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변호사님 저희 이제 Thanksgiving도 지나고 그리고 이제 연말 다가왔어요.
Mm-hmm. Yes.
이제 십이월인데 드디어 이천이십 년이.
Uh-huh. I know. I know.
<laughs>
We need we need twenty twenty to end. <laughs> Yeah, I'm looking forward to twenty twenty-one.
그러니까요, 그렇죠? 저도요. 정말 좋은 이천이십일 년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Mm-hmm. Yes. Yes. Mm-hmm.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이런 다양한 질문들, 궁금하신 것들, 이제 온라인상에 있는 질문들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Mm-hmm. Mm-hmm.
그래서, 어, 이분들 질문들을 좀 자세하게 또 해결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Okay.
저희 첫 번째 질문, 어, 받아보도록 할게요.
Mm-hmm.
첫 번째 질문은 이분, 안녕하세요. 지난 Thanksgiving 때 가족들을 만나러 버지니아로 내려가다 사고가 났습니다.
Mm-hmm.
그러셨어요.
Okay.
네.
Okay.
어, 이분이 그러셨어요. 저와 부모님이 타고 계셨고 큰아버님 댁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Mm-hmm.
코로나로 다들 못 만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일 년 만에 얼굴 보기로 해서 다 검사하고 만나셨대요.
Mm-hmm.
그래서 여기 혼날까봐 <laughs> 가족들 간다고 뭐라고 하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려요.
Oh. <laughs> Good. Yeah.
이러시면서 <laughs> 네, 차는 제 차고 저는 싱글입니다.
<laughs> Very good. Okay.
그러셨어요.
Uh-huh.
이분은. 근데 부, 저희 부모님은 따로 차가 없으시대요.
Mm-hmm.
제 차를 가끔 빌려서 타시는데 그날은 운전을 아버지가 하셨대요.
Mm-hmm.
이 차를.
That's okay.
네.
괜찮아요.
근데 아버지는 보험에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That's okay.
그러셨어요. 네.
괜찮아요.
버지니아 초입에 들어서는 길에 하이웨이였는데 이, 어, 트럭이 앞에 가다가 무슨 철물 구조 있죠. 그런 게 뚝 떨어졌대요. 트럭에서.
Yes.
어, 네.
Uh-huh.
그래서 그 하이웨이 떨어져서 아버지가 놀라셔서 그걸 피하다가 가드레일을 중앙을 쾅 받으셨대요.
사고 났어. Right. This is a case. It's a good case.
오, 네.
Actually, 이 케이스 틀림없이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요. 그래서 어, 이분들 다 병원에 갔고요.
Mm-hmm. Okay.
트럭은 이미 지나가서 몰라요.
Okay. Right.
모르신대요, 이분이. 그래서 아직까지 경찰 리포트나 이런 거 pick up도 못했습니다. 그러셨고 어머님 얼굴이 찢어지셨대요.
Oh no.
어머님이. 그리고 꼬맸고 아버지는 허리 너무 아프시고 저도 허리가 많이, 많이 아프고 목도 아픕니다.
Oh no.
정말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차는 total loss.
Oh my God. Do not worry. 문제 하나도 없고 걱정하지 말고 이거 케이스 꼭 하시어요. 우리 이런 비슷한 케이스 있었어요.
음.
근데 딸이 운전했고 엄마가 옆에 탔는데 지금 크리스마스 타임에 뉴욕시티 가면 교회 가는 길에 무슨 트럭에서 dump truck가 그 rock
네. 네, 네. 바위가 뚝 떨어진 거예요.
똑 떨어져서 그거 그거 그, 그것 때문에 사고가 났어요.
네.
And 그거 우리 소송해서 보상금 받았어요. 지금 지금 생각하는 거는 누구 소송해?
음.
그 트럭가 도망갔으니까 그 차 own 보험.
어, 맞아요.
그러니까는 hopefully 이 딸 차 보험이 좋은 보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게요.
Yeah, and 걱정하지 말고 아빠 그 없다고 그런 insurance 없어도 상관 하나도 없고 조금 문제는 아빠가 이 딸이랑 같이 사는데 이름이 안 들어갔으면 조금 문제 생길 수는 있어요.
예. 없다고. 음. 네. 음. 맞아요. 맞아, 맞아. 음.
However, 한 차 있고 그 집안에 한 차만 있으니까 아빠 이름 안 들어가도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맞아요.
그래서 이분 꼭 우리한테 전화해서 우리가 케이스 받을 거예요.
예. 그러게요. 정말, 어, 이제 앞에 트럭이 그 물건 턱 떨어뜨리고 갔으니까 이분들은 이제 어디다 소송해야 될지 모르고, 네, 그것 때문에 걱정하시는데, 이렇기 때문에 변호사님 유엠 보험 잘 들어놔야 되는 거잖아요.
Mm-hmm. Right. Yes, yes. Right.
그렇죠?
And 이거 버지니아 사고 나도 상관 하나도 없어요.
네, 버지니아. 예. 어, 그럼 그렇군요.
Yep.
알겠습니다. 어, 변호사님 식구들 다 버-, 버지니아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버지니아 가시는 게 너무 잘하시죠?
Yes, yes. 대래 우리 우리 부모님도 여기 뉴저지 오다가 우리 집 떠날 때 뉴저지에서 사고 났어요.
음. 버지니아 사시는데.
우리 우리 아빠가. Yeah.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경험이 많으시고 잘 아세요, 버지니아 쪽. 그러니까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상담을 빨리 하시는 게 좋겠어요.
Mm-hmm. Yes, yes.
네.
So 우리 얼른 전화하세요.
음, 그러니까요.
I like this case a lot.
그러면 네, 어, 다들 치료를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bsolutely.
네. 어, 다음, 네.
And 이분이 어, 부모님들이 같이 안 살고 이분이 보험 안 좋다 그래요.
네.
차보험. Okay? Like 병원비가 만 오천 불만 있다 그래요.
네.
근데 부모님들은 다른 데서 살면은 그 이십오만 불까지 커버 돼요. 병원, 병원비.
어, 따로 떨어져 사시면.
Yeah.
따로 떨어져 사시는데,
우리가 이십오만 불까지 받, 받게 하셨어요.
그래요, 그래요. 따로 떨어져 사시는데, 근데 그 부모님은 보험이면,
Yep. 딸이 안 좋은 보험 있, 있어도 그 병원비 충분히 우리가 해주셨어요.
네, 부모님 거는 이십오만 불까지 커버를 받을 수 있다.
Yeah.
이것도 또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Yep.
이분 지금 같이 사시는 거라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 정확하게 같이 사시는지 따로 사시는지 모르니까 상담하실 때 정확하게 정보 얘기해 주시고, 그리고 또, 어, 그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Mm-hmm.
어, 저희 두 번째 질문 볼게요.
Yes.
제가 며칠 전 주차장에서 마트에 다녀온 짐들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어, 이거 너무 안 됐어요, 이분. 그때 옆에 주차했던 차가 갑자기 움직이면서 저를 치고 뒤로 빠진 거예요. 이분이 옆에서 이렇게 조수석에서 물건을 막 이렇게 이렇게 넣고 있었는데 차, 아, 차 다리는 밖에 있고 차 몸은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이렇게 넣고 있는데 이 옆에 차가 뒤로 백업하면서 이 문을 치고, 그래서 이분은 몸이 완전히 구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졌대요.
차 안에서. Mm-hmm. Mm-hmm. <gasps> Uh-huh. Oh my gosh. Oh no.
그래서 문이 닫히면서, 근데 그 차가 아주 이렇게 두 차가 가깝게 파킹이 돼 있었는데 그 뒤, 뒤로 차를 뺄 때 너무 세게 이 차가 차를 뺐다는 거예요.
Oh no. Mm-hmm. Mm-hmm. Mm-hmm.
어떻게 몰랐죠, 변호사님?
Right, right.
그죠? 그래서 마트, 근데 아니요, 있었대요.
도망갔대요.
마트 주차장이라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막 소리 지르고, 그래서 병원 차가 오고 뭐 앰뷸런스 오고 그래서 병원 바로 갔고요.
Okay, good.
다리가 부러져서 병원에 입원도 하셨대요. 이분이 한 삼 일 정도 입원해서 예, 그런 거 치료하셨나 봐요.
Oh my gosh. Uh-huh.
지금 집인데 아무것도 움직이질 못해요. 뉴저지에 있는 마트였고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어요.
얼른 변호사한테 가야 돼요.
네.
어, 우리 우리한테 얼른 전화해서 우리가 다 take care 해줄게요.
아니, 이분이 이제 막 밖에 서 있어서 자기가 어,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걱정하지 마요. 틀림. Doesn't matter.
뭐 이렇게 고, 고민하시는 거예요.
No, no.
그렇죠?
Don't worry. 상관 하나도 없어요.
네.
하나도 잘못 없어요.
그렇죠.
Mm-hmm.
변호사님. 밖에서 아무리 <laughs> 있었다고 하지만 이거 뭐 문 열고 똑같은 교통사고 아닌가요?
Yeah, no. 하나도 잘못 없고 이거 충분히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네. 어, 이거 교통, 교통사고잖아요.
one hundred percent.
그렇죠?
Yeah. Mm-hmm.
교통사고로 치료받을 수, 상대방 잘못한 거 백 퍼센트.
Yeah. Yeah.
이분도 너무 다리까지 부러지셨으니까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Mm-hmm. Yeah.
그 다리 문에 찧어가지고.
Yeah. I know. I know. It's a one hundred percent case.
네, 알겠습니다.
Yeah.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리고 네, 상담하셔서 케이스 진행하실 수 있어요.
No. Mm-hmm.
네, 이런 경우 뭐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Mm-hmm.
네, 알겠습니다. 저희 세 번째 질문 변호사님 볼게요.
Mm-hmm.
저희 부모님께서 지금 교통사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셨어요.
Mm-hmm.
그런데 부모님이 메디케이드 해당되시는 분이래요.
Mm-hmm.
저희가 메디케이드 social worker분과 통화를 하고 질문을 드리는데요.
Mm-hmm.
부모님이 보상금을 받으시면 메디케이드가 끊긴다고 하십니다.
Mm-hmm.
그래서 social worker는 보상금을 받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laughs> 이게 <laughs> 어떻게?
No, that's not the case. Right. So 부모님은 지금 나이가 있으면 Medicaid and Medicare 받았을 거예요.
메디케어.
So 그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Okay. So it's true. Medicaid는 sometimes 보상금 받 많이 받으면은 그러면 그거 끊어줄 수는 있어요.
음. 네. 음.
However, sometimes 십만 불, 이십만 불, 삼십만 불 받으려면은 그거 끊게 놔두고 그 돈 충분히 쓴 다음에 다시 Medicaid apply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은 만 불만 받고 or 이만 불만 받아도 Medicaid가 끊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네.
왜냐 그 만 불은 maybe 한 달 안에 다 쓸 거예요. So 그 next time review 받을 때 bank account에 돈 하나도 없으면은 그러면은 Medicaid가 끊어지지 않잖아요. I think Medicaid는 I think once a month or twice a month 그 bank account um, review 하는 거니까 돈 조금 받아도 그냥 받아서 그냥 얼른 쓰면 되고 and 돈 많이 받으면은 그 메디케이드 끊고 다시 시작하면 되잖아요.
오, 리뷰를 해야 되구나.
That's all. 왜 십만 불, 이십만 불, 삼십만 불, 백만 불 받아야 되는 사람이 그 <laughs> 메디케이드 때문에 그걸 안 받아? Right? No, that makes no sense. <laughs> Okay? That's it. <laughs>
근데 이제 어머님들, 아버님 이런 거 걱정하시는 거예요.
I know, I know.
병원비, 치료비 있어야 되는데 맨날 병원 가니까.
Right. So 이렇게 주위에서는 이거 이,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음.
어, 우리 메디케이드 끊어지면 안 된다.
음. 오.
And also, 어, 보험 사고 나면은 클레임 만들면 안 된다. <laughs> 그렇게 항상 생각. No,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It's okay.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메디케이드 끊기면 큰일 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걱정을 너무 많이 하시는 거예요.
I know. Yeah.
저도 이런 분들 많이 봤어요.
Yeah.
근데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 이제 그 시기마다 계속 리뷰를 다시 하는 거니까, 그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또 보여주고, 그리고 또 방법이 있잖아요.
No. Mm-hmm. Yes, <laughs> yes. 항상.
<laughs> 근데 돈 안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Yes.
<laughs> 저희 변호사님 <clears throat> 어, 오늘, 오늘 마지막 질문일 것 같아요.
Okay. Okay.
어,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셨어요.
Uh-huh.
치료 관련 부분인데요.
Mm-hmm.
제가 처음에 치료를 미국 닥터가 있는 병원에서 받았어요. 미국, 미국 병원에서.
Okay. Mm-hmm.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그 피티 병원이 문을 닫았어요.
Mm-hmm. Mm-hmm.
그래서 문을 연 곳으로 가고 싶어서 한국 병원으로 옮겼는데 아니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Mm-hmm.
<laughs> 이러셨어요. 왜 한국 병원은 마사지랑 다른 전기치료랑 찜질팩 같은 거 다 해주고 삼십 분 넘게 더 치료해주는데 훨씬 좋더라고요.
<laughs> Yay.
<laughs> 그래서 변호사 사무실에 병원 여기로 옮기고 싶다고 했더니 변호사 사무실에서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들이랑 연결된 병원이라고 하면서 근데 같은 돈을 청구하면서 왜 이렇게 서비스를 다르게 하는 거고 궁금하고 저 병원 옮기고 싶거든요. 그렇죠?
Okay. 병원 옮기고 싶으면 옮겨야 돼.
그죠?
<laughs> That makes no sense. Sometimes 우리 손님들도 like let's say 수술한다고 그래요.
네.
큰 수술.
음.
근데 이 큰 수술 뭐 뉴욕시티, 캘리포니아 가고 싶고 그 뭐 내 내 친한 친구 의사 친구가 할 거다 막 그런 그런 수술 같은 거는 그런 의사들은 바꾸면은 우리가 소송하는 것보다 좀 힘들어요.
네.
그 의사들은 이런 세, 이런 케이스 변호사랑 같이 일하고 싶지 않아. 그냥 수술만 하고 돈만 받고 싶어 해.
그쵸.
서류 같은 거 안 써주고 and 재판하면은 배, 어, 재판에 안 나오고 싶어요. 그게 좀 문제가 있어.
그쵸. 맞아요.
However, 통증, you know, 그, 그딴 병원들은 다 거의 차 보험 받고 이런 문제가 하나도 없을 거예요.
통증 병원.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우리 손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편한 데 가는데 제일 좋아. 왜냐면 편한 데 가면은 그러면 갈 거잖아요.
네.
안 좋은 데 가면은 안 갈 거야. And 가야지 이렇게 사고 때문에 다쳤다고 우리가 소송해서 prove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사고 나서 다치면은 병원 안 다니면은 케이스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병원에 가, 병원에 가는 게 중요하니까는 얼른 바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요.
Yeah.
네. 뭐 변호사 사무실에 한번 얘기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Yeah.
그렇죠?
Absolutely.
네.
Okay.
네. 저희는 대부분 최대한 최대한 바꿔드리려고 해요. 병- 그 클라이언트가 원하시면.
Mm-hmm.
왜냐면 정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병원 안 가면 케이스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가실 수 있는 방향으로 해드리니까요.
Yeah. Mm-hmm. Mm-hmm.
어, 근데 한국 병원이 잘해준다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좋은데요. 그렇죠, 변호사님?
Yeah, I know. <laughs>
<laughs> 이런 부분들 병원들도 많이 차이가 있을 수 있죠, 변호사님.
Yes.
그렇죠? 그리고 다 자기들의 폴리시가 있는 거고 본인들이 해주는 게 있으니까 뭐 클라이언트 분들이 선택하셔가지고 고객님들이 선택하셔서 가시는 거니까 어, 잘 선택하셔서 다녀주시면 좋겠고요.
Mm-hmm. Mm-hmm. Yep.
그리고 어, 저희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Mm-hmm.
또 질문 있으시면 저희 웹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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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컴 제일리, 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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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제일리로 닷 컴으로 들어오셔서 또 질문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어, 글들 확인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그리고 페이스북도 있고 또 트위터도 있고 많은 그 소셜 네트워크 안에 또 질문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Thank you.
그런 기사들도 많이 올려 있고요. 저희 함께 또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